구독해주세요. 하트뽕. 자, 오늘은 지지모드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. 구마 얘들아, 오늘은 돌연변이 토일렛이 업그레이드가 되었대.
뭐야, 돌연변이가 또 업그레이드 됐다고?
<laughs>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나라구. 자, 그럼 돌연변이 토일렛에게 한번 덤벼보라구.
뭐야, 겨우 돌연변이 토일렛? 자, 그렇다면 난 스피커맨이면 충분하다구. 덤벼 이 돌연변이들아!
어쭈, 참교육을 해주마.
덩치만 컸지 별것도 아니라고. 얘들아, 공격!
<laughs> 아무것도 못하쥬.
으아, 뭐야, 다 죽었잖아.
저기 한 마리 있다. 잡아라.
야, 안돼! 으아!
우린 한 마리도 안 죽었네.
지금 약 올리니? 얘들아, 도와줘! 라지 스피커맨이다! <laughs> 해버려!
오, 한 마리 죽었다.
<laughs> 내가 다 잡아주마!
질 수 없지. 뜨시 뜨시.
우와, 돌연변이 왜 이렇게 센 거야?
비록 두 마리는 죽었지만 두 마리 남았다구.
아우, 시작부터 아주 킹받네. 안 되겠어. 라지 레이저맨 추가요.
잡아라.
잡긴 누굴 잡아? 뜨시 뜨시 발로 차버리기. <laughs> 바로 이겨버렸쥬.
또 뭐야. 그렇다면 이번엔 돌연변이 한 부대 소환.
아, 뭐야? 왜 이렇게 많이 소환하는 거야?
돌연변이 토일렛의 진면목을 보여주겠다.
그렇다면 이 녀석들 참교육을 해주마. <laughs> 나는 드릴맨 부대 고고싱!
가자.
드릴맨은 카메라맨이나 스피커맨하고는 다르다구.
<laughs> 별로 안 다른 것 같은데.
<laughs> 뭐야?
얘들아, 다 같이 와서 때려.
으, 아, 야야, 이렇게 다 같이 하면 어떡해?
<laughs> 이번에도 승리라구.
뭐야? 생각보다 세잖아.
또 당연하지.
안 되겠어. 라지 레이저맨으로 복수를 해주겠어. 그리고 카메라맨 컨트롤러, 그리고 카메라맨까지. 이번엔 아작을 내주마. 간다.
뭐야, 저 녀석 잡아라.
아니, 이 녀석들이 내가 홍구멍을 내주마! 뜨시 뜨시! 바로 보내버리기! 나머지 녀석 이리와 이리와! 뜨시!
오호호호.
<laughs> 드디어 성공이구만. 돌연변이 토일렛 별거 없다구.
무슨 소리야? 업그레이드 되어서 나왔다. 나는 에렉투스 돌연변이 토일렛. <laughs> 어떠냐? 에렉투스 토일렛이 나오니까 국밥처럼 든든하다구.
<laughs> 그렇다면 우리는 라지 카메라맨 부대다. 여기다가 스피커맨까지 쭉 깔아주면 에렉투스 토일렛 정도는 껌이지.
뭐라고?
덤벼!
벌써?
우, 우, 뭐야?
<laughs> 불맛이 어떠냐? <laughs> 벌써 끝났다고?
아니, 얘들 왜 이렇게 센 거야?
원래부터 셌다구.
뭔 소리지?
자, 이번엔 돌연변이 토일렛과 에렉투스 토일렛 다 함께 출격이다.
스피커맨도 안 통하고 카메라맨도 안 통하고, 그렇다면 라지 드릴맨이다.
오, 라지 드릴맨.
여기다가 드릴맨까지 넣어주면 준비 완료! 얘들아, 가서 쳐라!
<laughs> 불바다를 만들어라.
으, 불 때문에 안 보인다.
<laughs> 좋아, 얘들아, 아주 끝장을 내버려. 오, 이게 뭐야?
<laughs> 너희들은 여기까지다.
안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뜨시 뜨시 드릴 공격!
오호, 졌다.
저기 있다, 잡아!
아니, 여기까지 온다고? 그래, 한번 붙어보자. 또
<laughs> 아, 통쾌해. 이렇게 하여 에렉투스 돌연변이 토일렛을 무찌르고 말았다. <laughs> 루.
이대로 질 수 없어. 나와줘, 업그레이드 에렉투스 토일렛.
우, 뭐야 이게?
<laughs> 이번에 진화한 에렉투스 뮤턴트 토일렛이다.
우, 이 녀석 뭐지?
<laughs> 아주 멋지쥬? 에렉투스 토일렛과 함께하면 훨씬 세다구. 대박 세게 생겼는데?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리지널 돌연변이 토일렛도 나와라.
뭐야? 왜 이렇게 많이 뽑는 거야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렇다면 나도 질 수 없지. 나와라, 레이저맨! 그 다음은 라지 카메라맨! 그 다음 라지 스피커맨 빠질 수 없지.
자, 그 다음은 스피커맨.
<laughs> 열심히 많이 뽑아두라구. 나에겐 진화된 에렉투스 토일렛이 있으니까.
자, 가자!
모두 부셔버려. 불바다를 만들어라.
와, 뭐야? 우리 연합군 팀이 보이지가 않는다.
<laughs> 벌써 끝이라구.
<laughs> 뭐야? 우리 팀만 다 죽었잖아.
봤지 봤지? 업그레이드 에렉투스 토일렛이 이 정도라구. <laughs>
<laughs> 그렇다면 여기서 라지 드릴맨으로 끝장을 내주지. 여기다가 드릴맨도 소환. 엄청나게 소환한다구. 자, 이제 에렉투스 토일렛을 참교육하러 왔다.
<laughs> 겨우 너희들이 나를 참교육한다고? 내가 도로 참교육해주지.
얘들아, 공격!
호호호, 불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쥬?
안 보여도 싸울 수 있다고! 우린 라지 드릴맨이야! 그렇지, 잘한다! 작은 녀석들 다 잡았고요. 아싸, 우리가 이기겠는데?
비록 나 혼자 남았지만 너희들한테 지지 않아.
<laughs> 뭐야, 벌써 다 죽었다고?
<laughs> 마지막 녀석 뜨시.
헐, 라지 드릴맨 부대도 당했다고?
내가 니들은 안 된다고 했지? 자, 그럼 다음에 덤빌 자 누구냐?
도저히 안 되겠어. 타이탄을 불러야겠다. 라지 스피커맨 쭉 소환하고 타이탄 스피커맨 나와라! 역시 타이탄으로 상대해주마.
타스맨 정도는 가소롭다구. <laughs>
뭐야, 지금 타이탄을 무시하니? <laughs> 근데 너무 안 보인다, 안 보여.
보일 때가 되면 넌 죽어있다.
뭔 소리지?
얘들아, 총 공격!
으, 뭐야, 타스맨이 순식간에 당해버렸어.
뭐야? 타이탄 별거 없잖아.
아우, 킹받아. 타이탄이 무시당하다니. 이번엔 제대로 보여줘야겠어. 그린 타이탄 카메라맨 나와라.
뭐야 저 녀석?
흐흐, 처음 보지?
잡아라! 우리가 훨씬 많으니까 절대 겁먹지 말라고.
<laughs> 겁을 좀 먹어야 될 텐데.
뭐야, 돌연변이가 다 죽었잖아.
<laughs> 이것이 클래스의 차이다. 나에게 붙는 순간 모두 죽는다고. 펀치 펀치! 엄청 빠르지?
아우, 너무 빡센데?
이때까지의 서력을 모두 되갚아주마.
허걱, 이제 일 대일이다.
<laughs> 곧 지옥을 맛보게 될 것이다. 초록색 발사!
아니, 이게 뭐야? 어,
<laughs> 에렉투스 뮤턴트 토일렛은 여기까지라구. <laughs>
역시 타이탄은 타이탄이었던 것이었다.
자, 오늘은 지지 모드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아꿈토디.